민간기관에서 일하는 많은 사회복지사들 또는 사회복지기관들이 공공성 문제가 나오면 사실은 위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공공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공공과의 어떤 관계 안에서 제도라든가 충분한 예산 지원이 부족하고, 특히 아까 어, 보편적 사회권이 보장되지 않는 그런 우리의 제도가 저는 우리 민간기관이 공공성을 높이는데 기여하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구조적인 요인들을 좀 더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다. 우리 공공성 노력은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한 민간기관의 노력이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제도나 공공 자체가 갖고 있는 공공성 부족의 부분을 민간기관이 오히려 끌어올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어, 더 열심히 노력하시는 그 모습들이 어, 결국 공공성 강화의 어떤 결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서도 우리는 우리 제도가 어떻게 보편적으로 어, 만들어져야 될지, 그리고 복지국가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함께 어, 사회복지사들이 연대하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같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요. 우리 스스로도 시민들과 함께 가는 또는 이용자들과 함께하는 노력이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